LG 27인치 삼탠바이미와 안전가드 스탠바이미의 완벽 비교 영상입니다. 방문 설치까지 꿀조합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 TV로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27인치 FHD LED 화면으로 선명한 화질을 즐길 수 있어요. 스탠드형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40인치 화이트 에디션 삼탠바이미 지금 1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동식 TV 거치대와 함께 편리하게 어디든 TV를 설치할 수 있어요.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스마트한 TV 시청 환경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30% 할인, 무빙큐빅스 스마트 삼탠바이미 세트로 더욱 편리하게 32인치 TV를 원하는 곳 어디든 이동하며 즐겨보세요. 고객님이 직접 설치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마트한 경험을 누려보세요. 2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의 와이드뷰 QLED TV와 유압식 삼탠바이미 스탠드의 완벽 조합. 32인치 화면으로 더욱 생생하게 즐기세요. 지금 10% 환급 혜택으로 26만 6천원에 만나보세요. 고객님이 직접 설치하는 간편함까지. 1위입니다. LG 스탠바이미 TV FHD 화질의 27인치로 더욱 선명하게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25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